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제 벌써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다 지나가고 있어요. 시간 진짜 빠르다 우리 친구들. 그쵸? 우리 친구들 이제 방학도 어, 얼마 안 남는 친구도 있고 뭐 삼월 달에 바로 개학하는 친구도 있는데 마지막까지 우리 방학 기간 동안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숙제 기억하고 있죠? 우리 저학년들, 특히 일 학년들은 사도신경하고 주기도문 암송하기. 그리고 우리 이 학년 이상 친구들은 주기도문 모르는 친구들은 주기도문하고 사도신경까지 암송하고, 그 다음에 우리 신약성경, 우리 성경 순서 외우기예요. 우리 찬양으로 익혀도 좋겠지만은 그냥 한번 머릿속으로 쭉 말로도 그냥 찬양 없이 한번 외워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 일월 잘 보내고 오늘 드려지는 예배도 잘, 어, 드리고 우리 한 주 동안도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 다음 주에 미션을 미리 알려줄게요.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는 한 이 주 동안이에요. 이제 이월 둘째 주가 우리 이제 네, 명절 새해가 있죠. 설날 새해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 새해 인사를 우리 동영상으로 한번 촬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우리 각 친구들하고 선생님들에게 우리 새해 우리 인사를 우리 영상으로 촬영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 단체 우리 카톡방에 올려주면은 우리 그거를 또 편집해서 우리 예배 영상에 함께 넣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내요. 예배도 잘 드리고 안녕!
예수님은 슈퍼스타 뭐든지 할 수 있어. 눈먼 자를 보게 하셔 악귀 들린 자를 고쳐. 예수님은 슈퍼스타 뭐든지 할 수 있어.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사셔. 우리 곁에 계시죠. 슈퍼스타 Jesus my superstar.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슈퍼스타. 예수님은 슈퍼스타 뭐든지 할 수 있어. 눈먼 자를 보게 하셔 악귀 들린 자를 고쳐. 예수님은 슈퍼스타 뭐든지 할 수 있어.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사셔. 우리 곁에 계시죠. 슈퍼스타 Jesus my superstar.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슈퍼스타. 슈퍼스타 Jesus my superstar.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슈퍼스타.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더 놀고 싶고 더 자고 싶었지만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언니, 오빠, 동생들을 미워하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주님, 이 시간 다 말하지 못한 마음속 죄들도 주님은 아시오니 이 시간 다 용서해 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무서운 마음 평안하게 해주시고 건강 지켜주세요. 오늘 목사님 말씀에 집중하여 잘 듣게 하시고 감동받고 깨달을 수 있는 믿음도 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하나 둘 셋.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한 번 더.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하나 둘 셋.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Let's go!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Yo! 그럼 쉽게 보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얻은 자 되었느니라. Let's go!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다 외웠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세상 모든 것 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써나!
어?
인사해. 새로운 친구야.
안녕, 반가워. 어?
써나!
마, 마, 마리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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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자, 잠깐만.
어, 써나 어디가? 써나. 응? 왜 저러지? 음.
어, 예수님.
같이 과자 먹을까? <laughs>
아까 내 친한 친구였어요.
그래?
음,
그런데 왜 아는 척하지 않았어?
그 친구는 알고 있거든요. 이 성에 오기 전에 내 모습을. 하루 종일 놀았더니 다섯 개나 남았네. 아휴.
<laughs>
어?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에너지 다 채웠지? 오, 써니 잘했어. 여기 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어, 아니, 이럴 수가. 어?
마리, 뭐야? 다섯 개나 부족하잖아. 마리, 따라와. 이, 따라오라고.
아니, 저, 안 돼요!
이,
안 돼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안 돼요! 아니에요!
음,
써나, 내가 어떻게 이곳에 오게 됐는지 기억하니?
네, 예수님이 데려오셨잖아요.
그래, 그건 왕이신 하나님의 은혜였단다.
어? 은혜요?
유일한 아들이 나를 보내어 너를 구원하신 것, 그것이 은혜란다.
그럼 저의 잘못이 알려져도 쫓겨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이미 다 용서되었는걸.
어, 예수님!
하하하하.
써나, 뭐해? 같이 놀자! 어?
마리아, 그때 일은 정말 미안해. 네가 용서해주지 않아도 할 말 없어.
어? <laughs> 괜찮아. 이미 지난 일인걸.
어, 마리아, 고마워.
오, 우는 거야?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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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업 시간이야.
어?
어서 가자.
응.
<laughs>
에이, 뭐야? 나도 같이 가!
하하하하.
가양제일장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한 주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잘 지냈나요? 네, 날씨가 급 추워져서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않았을까 걱정되는데 감기도 코로나도 조심해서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율법이냐 은혜냐 그것이 문제로다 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은혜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동화 중에는 은혜 갚은 까치 또는 은혜 갚은 호랑이가 생각날 수 있겠죠? 교회에서 어른들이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하시는 것도 생각납니다. 우리들의 생각에 은혜는 어떠한 도움을 받았거나 고마운 마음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은혜 수첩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잘 적어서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한 달 동안 은혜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앞에 본 영상에서 써니는 예전 톱니바퀴 세상에서 만났던 마리를 보자 어땠나요? 마음이 불안했어요. 왜냐하면 써니는 좋은 친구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그 사실이 알려지면 왕의 성에서 쫓겨나는 줄 알았기 때문에 너무 슬프고 불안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써니의 생각과는 다르게 정반대의 일이 일어나죠. 오히려 예수님이 써니를 찾아서 위로해 주시고 이전에 지었던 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왜일까요? 구원받은 써니의 죄를 예수님이 모두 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써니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누구든지 너를 사랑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쯤 되면 은혜가 무엇인지 감이 잡혔나요? 자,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같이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자, 방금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가 나오죠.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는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갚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일을 기억하는 친구들 있나요? 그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 목사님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우리가 지켜야 할 율법과 유대교의 법칙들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 것, 그리고 꼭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 그리고 꼭 헌금을 드려야 하는 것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참되게 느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바울 목사님은 그러한 법칙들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이니 은혜를 먼저 생각하고 구원하여 주신 것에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양제일장로교회 초등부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아서 구원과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은혜 받았다는 것을 믿고 오늘 들은 말씀에서 나오듯이 우리 친구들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친구들의 가슴 속에 쏟아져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값없이 구원을 주시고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믿고 너무도 많은 율법과 법칙을 속에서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서 그 받은 사랑을 나눠주는 우리 초등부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나는 이제 주님의 자녀, 왕이신 주님을 찬양해요. 어둠에서 주의 나라로 날 건져주셨죠. 나는 이제 주님의 자녀, 아바 아버지를 사랑해요. 예수님의 큰 사랑으로 왕의 자녀 됐죠. 나는 기뻐요. 우리 모두 주를 찬양해. 나는 전해요. 온 세상 주님 알 때까지. 나는 기뻐요. 우리 모두 주를 찬양해. 나는 전해요. 온 세상 주님 알 때까지.